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 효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생각하지 않았던 어, 갑작스러운 영상을 찍게 됐어요. 네, 얼마 전에 제가 이렇게 걸이대를 장착하는 거를 보여드렸었잖아요. 네, 이렇게 이게 그건데요. 이제 오늘은 이제 새벽에 비가 와가지고 제가 다 철수를 시키고 이제 비 맞아도 되는 몇 개만 이렇게 내, 어, 내놨어요. 그런데 이제 갑작스럽게 왜 영상을 찍었냐면 이제 이 새, 새로운 걸이대를 사기 전에 제가 이, 이 걸이대를 어, 베란다 밖에다 장착하고 이렇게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녹이 많이 쓸었어요. 그래서 이제 버리려고 놔뒀다가 <laughs> 이제 조금만 더 써보자 싶어서 이렇게 이제 몇 개를 올려놔 봤어요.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이 걸이대를 안 써, 안 써보신 분들은 두렵잖아요, 사실. 저도 예전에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쓰다 보면 다육이들이 예뻐지고 또 어느 기간이 지나면 그 두려움을 잊고서 이제 이 예쁜 색감에 반해가지고 또, 네, 더 하나를 구입하고 또 구입하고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댓글을 보고 제가 어, 저도 그때 이렇게 느꼈던 그런 약간의 불안한 감정, 그런 게 이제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어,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밖에다 이렇게 걸이대를 처음부터 부착하시면 이제 좀 걱정도 많이 되시고, 네, 그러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러, 어떤 아파트는 이제 곳곳에 따라서 또 못 걸게 하는, 네, 베란다에 거치대를 못 걸게 하는 그런 곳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은 또 이제 할 수 없지만 걸 수 있는 환경에 계시는 분들 중에 혹시 나는 이제 처음이라 너무 무섭다 이렇게 하신 분들 계시면은 이제 이렇게 안쪽으로 베란다 이 봉 안쪽으로 이렇게 걸어서, 네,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바닥에 놔도 되지만 이제 이렇게 바닥은 여름 되면은 이렇게 햇살이 깊이 들어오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쪽 윗부분은 조금 더 햇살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이신 분들 밖에 굳이 거시, 걸려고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안쪽으로 걸어서 한동안 사용해 보시고, 아, 이제 괜찮겠다, 좀 마음이 놓이시면 바깥쪽으로 네, 걸이대를 부착해서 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 버리려다가 이렇게 네, 안쪽으로 걸어서 이렇게 놔둬봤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갑작스럽게 어, 생각을 하다가 어, 그런 분들이 꽤 많으시구나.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아침 일찍 찍어봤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요즘에 비를 맞춰가지고 어, 좀 상태가 걱정되는 제 원종 몰개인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이제 뒤에 화면에서 같이 한번 네, 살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 근래에 이제 계속해서 봄비치고는 꽤 많은 비가 왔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여름 되기 전에 이제 조금 영양분이 많은 비를 좀 많이 맞춰줘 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 돌아가면서 많은 아이들 비를 맞춰줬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이 원종 몰개인도 이제 비를 맞췄는데 다른 유기들보다는 조금 소량의 비를 맞췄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밑에 약간 무름처럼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위로 이렇게 잎장 두 개 정도를 반을 잘라줬어요. 가위집을 내면 이제 이렇게 좀 무른 듯한 이런 물을 많이 먹고 있는 듯한 이런 잎장이 조금 빨리 마를 수 있겠어서 그렇게 가위집을 내줬는데, 아, 이제 괜찮으려나 했는데 그 옆에 있는 이 잎장에서 또 이렇게 무름 증상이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은 이렇게 아래쪽에 어, 잎장이 이렇게 되면은 큰 문제는 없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중간 입, 잎장에서 이렇게 무름 현상이 있으면은 그거는 이제 안 좋은 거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아래쪽에 이렇게 몇 장의 잎이 그랬거든요. 그래서 두 장을 잘라주고 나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 옆에서도 또 이렇게 있어서 한번 제가 이, 어, 몰개인을 한번 이제 뿌리를 파보려고요. 파볼게요. 네. <clears throat> 한번 볼게요. 어, 이게 제가 지난번에 반 잘라준 그 잎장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다 말랐고, 그런데, 어, 얘도 반 잘라준, 아, 얘도 반 잘라준 잎장이거든요. 아, 근데 그 옆에서 이런 자구가 생기려고 했었나? 한번 보자.
음, 아, 약간 자국기가 있구나. 여기 조그만하게. 아, 조금 조심해서 뜯을 걸 그랬나 봐요. 반쪽이 떨어져 나갔어요, 자구가. 아주 아주 조그만한 게 이렇게 가까이 보면 아주 아주 조그만한 자구. 잎이 두 개 있었는데 하나가 떨어졌어요. 조금 성급했나요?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얘도 이렇게, 이렇게 물러갖고 있어요. 일단은 얘도 떼어보고, 그런데 상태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이런 잎도 그렇고 여기도 한번 떼줘 볼게요. 이거는 마른 잎이에요. 마른 잎이고 나머지는 다 건강하게 보이는데 아래쪽에서 자꾸 이렇게 무른 것처럼 잎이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봐서는, 어, 나머지 애들은 깨끗하게 보이는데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뿌리도 괜찮고 여기에서 지금 이제 조그만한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조그만하게. 나머지, 나머지 잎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자꾸 무르지? 지금 봐서 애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다시 한번 제가 심어줘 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깊이 한번 심어줘 볼게요. 약간 흔들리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얘가. 이제, 어, 요즘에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이런 창 종류나 이런 종류는 이제 아랫입장 잘 살펴보시고 혹시 무름이 있지 않나? 네, 잘 체크해 보시고요. 무름이 있, 있다 싶으면 얼른 뿌리를, 어, 흙에서 빼가지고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얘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금 더 기다려 보고요. 네. 뿌리 상태가 안 좋으면 심지 않으려고 했는데 뿌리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밑에까지 쏙 집어넣어주고, 네.
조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고. 네, 비 온 후에 유기들 한번 잘 살펴보세요.